자, 수열 에이엔에서 첫째 항은 이이고요. 그 다음에 n이 일 이상일 때 에이엔 플러스 일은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k의 개수입니다. 그러면 이걸 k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죠. 그러면 가운데 k만 남기려면 역수를 취하고요. 역수가 되면 이게 왼쪽 n 플러스 이가 오른쪽으로 오죠. 그 다음에 에이엔분의 k n 플러스 이. 그 다음에 에이엔을 쭉 곱하면 an, n 곱하기 an, k, n 플러스 이 곱하기 an. 그런데 n도 자연수고 에이엔도 자연수 k의 개수니까 자연수죠. 그래서 둘 다 자연수니까 범위가 이렇게 되면 우리 계속 해왔던 거 있죠. a가 x가 a 이상 b 이하면 개수는 b 마이너스 a 플러스 일. 이렇게 되면 그냥 b 마이너스 a만 하면 되고, 이렇게 되면 b 마이너스 a 한 다음에 하나를 더 빼줬어야 됐죠. 자, 이 개수를 구하는 식을 이용해서 개수를 구해보면 결국에 k 개수, 그러니까 an 플러스 일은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빼기 일입니다. 그럼 둘이 곱하면 엔에이엔이니까 지워지고 이 곱하기 an 마이너스 일인 거죠. 자, 그러면 이 식은 우리 점화식 봤던 모양이죠. 하나 더 알아야 될 게 an 플러스 일은 pan 플러스 q의 꼴. 그러면 여기서 an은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 p의 an 마이너스 알파 꼴이 되죠. 단 알파는 일 마이너스 p분의 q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두 가지. 그러면 이제 an 플러스 일이 이에이엔이니까 이거는 오른쪽에 썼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, 자, 일 마이너스 p, 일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, 알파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거 일이네요. 따라서 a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, 이건 두 배의 an 마이너스 일이죠. 자, 그럼 이제 이걸 하나의 수열이라고 생각하면 일반항은 an 마이너스 일, 이게 하나의 수열이니까 일반항도 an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자, 이건 첫째 항 an 마이너스 일, 근데 에이 일이 이니까 첫째 항은 일이고요. 그 다음에 공비가 이인 등비 수열이죠. 따라서 에이엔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입니다. 자, 얘가 an 마이너스 일, 이 수열 자체가 공비가 일이고 첫째 항이 일인, 아, 공비가 이죠. 공비가 이고 첫째 항이 일인 등비 수열입니다. 그걸 통해서 에이엔을 구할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에이십은 에이십의 값 n이 십일 때니까 이의 구승 플러스 일이다. 이의 구승이 오백십이니까 일 더하면 오백십삼이 정답이 되겠네요.